요한이서 1장 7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함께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네 자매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날씨가 많이 춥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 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이서 1장 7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 그리스도의 교훈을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짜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간혹 진짜 같은데 보니 가짜인 경우가 있죠. 이런 것을 우리는 작통이라기도 하고 또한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에 많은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물건 같은 것이라면 버릴 수도 있고 환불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진리에 대해서는 우리의 생명의 문제가 달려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교회를 가야 될까요? 어떤 목회자를 따라가야 될까요? 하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상의 교회 목회자들은 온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 주목해야 합니까? 그들의 메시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합니까? 그들의 열매를 주목해야 합니다. 즉, 신앙의 메시지가 선포가 바르다면 그 열매 또한 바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000년 전에 요한이서를 썼던 사도는 거짓 선지자와 참사도의 분류 기준을 그들의 말씀에 두었습니다. 그 말씀의 기준이라는 것은 예수께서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고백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생각하면 이것은 당연한 얘기지만 당시로서는 이 이야기가 매우 어리석게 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3장 1절 말씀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라고 했습니다. 우리 앞에 십자가가 밝히 보이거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을 분명하게 붙잡고 분명히 복음 앞에 서 있다면 누가 우리를 꾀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현실은 매우 암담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목회자들도 그렇고 교회 안에서 더 이상 십자가의 말씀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복음은 전도할 때 한번 쓰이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복음은 인생에 한번 듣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그 선택적인 의지를 드러낼 때 한 번쯤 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는 물질의 축복이고 이생의 자락이고 안목의 정욕에 대해서 만족감을 주는 그 감성적 터치가 있는 것이 우리의 눈물을 자아내게 하는 것이 은혜고 사랑이고 또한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작부터 모든 전 인생의 과정과 그 목표점까지 오늘 바울의 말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그것만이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진리를 누군가 가르친다면 우리는 바른 교훈, 바른 진리에 거하지 못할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만이 우리를 죄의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하십니다. 또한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그 생명을 통하여 날마다 성령의 열매, 즉 거룩한 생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그러므로 어떻게 살까, 무엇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말하기 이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영적인 생명과 또한 삶의 열매가 모두 다 한 근원이신 그리스도에게 나오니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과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주님을 따르는지를 날마다 점검해야 되는 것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7절에 보니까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그 미혹하는 자는 사단의 배후를 갖고 있고 그들은 악한 영에 또한 붙잡혀 있는 사람들이죠. 이단이란 세력이고 또한 하나님의 바른 교훈을 잘못된 것으로 변개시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고 성경은 적그리스도다, 여기까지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누가 적그리스도입니까? 적그리스도는 안티크리스천이죠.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대놓고 예수님을 반대하고 그러면은 확연히 그 증거가 드러날 텐데, 비슷한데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진리의 말씀 앞에 예수 그리스도와 다른, 성경과 다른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들을 흔히 오늘날은 이단이라고 말하죠. 비슷한데 근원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의 교회와 성도들을 대적하는 이 적그리스도와 좀 차별화된 존재들인데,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다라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다라는 이 초림, 처음 오셨다는 그 초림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그리스도의 재림까지도 부인하는 자들이죠. 왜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철학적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세상에 여러분, 이 영적인 분위기, 당시 세상의 분위기는 이 철학적, 이원론적 철학적의 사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영이 인간의 헛된 육체에 거할 수 있겠냐? 그것은 잘못이다. 그러니까 세상의 철학으로 복음을 재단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면 다시 오실 예수도 육신으로 오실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각한 얘기죠. 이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영생의 구원을 선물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데 육신으로 오신 분이라 믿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보기도, 중보기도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근데 진짜 중보는 예수님만이 참 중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가 하나님이시며 또한 흠과 점과 티가 없는, 죄 없는 완전한 인간이셔야 됐습니다. 여기서 완전한 인간이라는 것은 슈퍼맨처럼 완전히 그 인간과는 좀 초월된 존재라고 보면 안 되고, 우리 육체와 우리 감정과 또한 우리와 똑같은 그런 존재의 인간을 말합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슬픔은 눈물을 흘리셨고, 예수님도 식사를 하셨고, 예수님도 피곤하시면 또한 주무셔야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결정적인 다른 것은 그는 성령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다라는 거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피 흘리셔야 됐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또한 우리를 대신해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늘 얘기하지만 이 율법의 어떤 특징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잘 설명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눈에는 눈이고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죠. 그것은 눈을 다친 사람은 똑같이 눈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동의 복수법이라는 건데요. 우리의 눈이 다쳤다면 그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되고 똑같이 눈을 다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눈에 대한 것은 눈으로 갚으라는 것을 보면 우리의 죄값은 우리의 생명값으로 갚아야 되는 것이 성경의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고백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많은 헌금을 하면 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것은 참된 값이 아니죠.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죄의 값을 사람의 생명, 영혼의 값으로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자리에 서셔서 우리를 대신 위하여 죽으셔야 됐던 것입니다. 피 흘리셔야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5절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여러분 벌써 말씀에서 딱 정리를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대속의 중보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왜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님, 예수 믿어야 된다고 합니까? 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나요? 왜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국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그가 우리에게 오신 육신으로 오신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서는 죄를 지을 수 없고 죽을 수 없는 분이시지만 또한 그의 신성으로 죽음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인성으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대신 죽으셨으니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한 중보자로 그 조건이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님으로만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예수로만이 생명 주어지고 예수로만이 우리 거룩한 생활이 주어집니다. 다시 그리스도께로, 다시 예수님께로, 우리 앞에 십자가를 밝히 보이는 것을 흐트러뜨리는 모든 요인들이 이 아침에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길 축복합니다. 이제 9절을 보겠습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여기 교훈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복음의 교훈을 지나쳐라고 합니다. 지나치다.
이것은 앞서서 달려가다라는 것을 말하죠. 자칭 자들이 앞선 자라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최신 유행을 선두주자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세상의 많은 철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은 최신 유행을 따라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성경에는 이러이러하게 말했지만 그것은 옛날 구닥다리 얘기다. 2000년 전의 얘기가 오늘날 이 현대 21세기에 맞겠냐? 오늘날엔 더 앞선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배도 바꿔갖고 신식으로 드리고 또한 우리의 찬양도 변개시켜 다른 것으로 만들고 어떤 말씀의 진리도 변개시켜 그런 거 따지지 말고 현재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취사 선택하면 된다. 우리의 생각대로 믿으면 된다라고 하는 자유주의적인 비성경적인 신학을 따라가며 또한 그런 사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자신이 성경보다 앞서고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낫고 기독교의 과거의 진리는 옛날의 구닥다리이기 때문에 새로운 생각과 사고가 새로운 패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이런 현대주의자들이 오늘날 성경을 옛날 것으로 보고 현재에 맞지 않는 2000년 전의 것이 어떻게 21세기에 맞느냐고 생각하는 생각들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생각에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이런 생각에 어떻게 여러분은 판단하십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성경적인 것, 가장 그리스도 중심적인 것이 가장 현대적인 것이고 가장 바른 것입니다. 자기가 앞선 자라고 주장하는 것들, 자기가 최신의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성경을 지나쳐 간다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합니다. 즉 주님이 그 안에 거하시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이런 말씀을 믿고 어떤 사람들이 진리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첫째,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뿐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만 진리 안에 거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의 눈을 열어주신 사람만이 성경을 성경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가라지가 있고 믿는 자들 안에 불신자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교회 밖에 전혀 예수를 믿을 것 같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혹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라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느 생관인가 여러분을 통하여 복음 전포를 통하여 듣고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즉 아버지와 아들을 모신다. 9절 우리 후반절에 등장하죠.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와 아들, 성부와 성자를 말하는데요. 삼위일체를 지칭하는 것이죠. 참된 신앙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것들을 감안하여 고린도전서 2장 4절과 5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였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노라 했습니다. 복음 전파는 설득력 있는 이 세상의 최신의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들의 그 지혜로운 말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나타나심과 또한 능력으로 하여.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똑똑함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감성을 터치하는 그 기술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바로 진리의 선포에 있고 성령의 나타나심에 있으니 오늘도 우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믿고 그의 구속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10절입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굉장히 강하게 말씀하시죠. 이 복음을 떠나서 다른 길로 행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아무리 인격적으로 온전하거나 내 사업에 유익하거나 또한 그 사람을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집에 들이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믿지 않는 자랑은 도대체 아무런 교제도 하지 말아야 합니까? 우리가 만나는 친구들 중에서 예수 안 믿으면 그들하고는 말도 섞지 말아야 됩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이 교훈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들은 집에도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집이라는 것 자체가 과거에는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죠. 저희도 지금 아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신생교회인데 우리 역시도 이 가정에서 예배 드리기 때문에 이 가정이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라는 의미 자체는 오이코노스라고 하는 이 가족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훈을 갖고 있는 우리가 예배드린 이 작은 공동체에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사랑으로 누구든지 받아들이면 다 그들도 변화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집에 들이지 말라는 의미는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에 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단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교회에 가만히 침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의 특징은 사단의 특징 중에 거짓의 영에 붙잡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게 모략이라고 하더라고요. 지혜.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가서 그곳에서 성도들을 뺏어서 산을 옮기자. 그러니까 처음에 한두 사람이 교회에 정착해서, 즉 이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정착해서 거기서 사람들의 신임을 얻고 한두 사람씩 이렇게 산 옮기기 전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정말 탁월한 어떤 사람들이 있다라고 해서 외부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그로 인하여서 또한 그런 비슷한 이단들이 다시 그 교회의 새 신자로 들어가 갖고 나중에는 원래 있던 신자들을 밖으로 내모는 것입니다. 또한 그 안에 있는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잘못된 이단의 교리를 선포하여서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들을 선포하여서 그들의 약한 신앙이 흔들려 잘못된 그런 이단의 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우리는 많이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표현이 참 맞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낙타가 밤에 추우니까 이 텐트에 낙타 머리만 이렇게 들여놓거나 발 하나만 들여놓았다고 가정합시다. 다음에는 다른 발도, 다음에는 또한 몸통도, 이후에는 그 주인을 그 텐트에서 몰아내고 낙타가 들어가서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단은 한두 번 권하여 그들이 순종하지 않을 경우는 그들을 여러분 몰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주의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를 굳게 붙잡고 가르치고 또한 믿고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무턱대고 교회만 다녀서는 안 됩니다. 예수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누구신지 성경을 통하여 날마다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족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는 자들과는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과는 교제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제한다는 것은 영적인 멍에를 맨다는 것입니다. 사업하지 말아라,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들과 인격적인 교류를 나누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모임 안에도 들여서는 안 되고 그들의 말에 따라서 함께 그들 교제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이 WCC 혹은 WEA 같은 이런 조직들과 가입하여서 같이 일을 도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총신에서는, 합동교단에서는 이를 엄히 거부하고 있는데, 선교적인 유익함을 따라 사역적인 어떤 교류의 문제 때문에 이것을 찬성하는 교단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들은 오늘 이 다른 교훈을 가지고 있는 자들과 그냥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자기의 집으로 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 사도의 말에 우리는 귀 기울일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도 거짓 스승을 교회에 영접해 드리지 말라는 것이죠. 인사하는 것, 인사한다는 것은 그들과 타협한다는 걸 말하죠. 어떤 목적이 있으니까 우리만 신앙 잘 지키고 나머지는 그들과 함께 잘 어울려서 하면 된다. 그런데 여러분, 근본 신앙이 다른 경우에는 같이 어울릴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은 또한 악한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죄는 그 모양에도 여러분 따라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는 이제 12절에 그들에게 가서 대면으로 말하려고 하지만 그들을 방문하여 그들 안에 있는 영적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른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 너무나 귀합니다. 나 혼자 성경을 대하고 나 혼자 찬양하고 그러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교회 가지 않고 그냥 인터넷으로 설교 좋은 거 듣고 그냥 내가 성경 읽고 기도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만 아는 것이고 둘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공동체, 교회 안에 부르셨습니다. 교회가 불의하고 교회 안에 여전히 죄가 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약하고 부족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그곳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양육하십니다. 우리는 대면하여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대면하여 함께 교제하고 대면하며 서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다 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진리로 하나 되고 우리 안에 잘못된 이단의 세력들이 발도 못 붙이도록 날마다 그리스도와 말씀에 우리가 충실해야겠습니다. 그냥 교회만 다니지 말고 어렸을 때부터 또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밝히 알고 다른 교훈을 얻고 있는 자들에는 여러분, 우리는 그들과는 영적 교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는 떡을 떼며 모이며 힘써 예배하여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가득한 하나님의 교회와 날마다 구속의 은혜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요. 또한 하나님 나라를 추앙하며 추구하며 달려가는 그런 사도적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놀라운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이 당연한 진리가 오늘날엔 구시대적인 사고고 21세기에 맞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말로 다른 교훈을 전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닌 세상의 감정과 세상의 물질과 세속주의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날마다 우리가 서로 대면하여 예배하며 주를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